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소성지수에 대한 용어 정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성지수는 많이 나오는 거죠, 토질에서요. 그리고 건축이나 기타 토목에서도 많이 나오는 용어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용어 정의는 소성지수는 액성한계와 소성한계에 대한 어, 차로 나타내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성지수가 크다 그러면 공학적으로 불량한 상태가 될 것이고, 세립토를 분류하고 공학적인 판단을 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된다 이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개념도를 그려주는 겁니다. 체적하고 함수비와의 관계 그래프를 그려주고요. 체적 그리고 함수비, 고반, 소액, 고체, 반고체, 소성, 액체 상태를 나타내고, 에스엘은 어떤 겁니까? 수축 한계, 피엘은 어, 소성 한계, 엘엘은 이제 액성 한계, 이 각각의 아터버그 한계에 대한 그런 관계 그래프를 그려주게 되겠고요. 흙의 공학적인 특성은 어떤가요? 전투합동, 전단강도, 투수성, 압축성, 동적성. 그래서 이 동적성에 대한 부분까지도 어, 얘기를 해주면 좋겠는데, 그래서 유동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소성지수가 클 때와 작을 때, 그리고 실무적인 활용은 어떻습니까? 지반 물성치를 추정해 준다던가, 통일분류법, 아시토 분류법, 세립토를 분류해 주는 거, 그리고 압밀 침하량, 전단 강도 증가량, 이런 것들을 산정해 줄 수가 있다라고 요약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